매트리스가 가격이 라텍스가 많이 내렸더라고요. 원래 하나에 한 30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19만 9천 원짜리가 있더라고. 그래서 그거 두 개 사면 40만 원 정도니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다음 달에 사려고. 요번 달에 뭐 샀냐면 행거 두 개. 그러니까 하나는 그냥 완전히 행거랑 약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그렇게 칸막이 되어 있고, 그리고 그 끌고 다닐 수 있게. 왜냐면 청소해야 되니까. 와, 어제 봐봐요. 이거 청소한 거. 이거 제가 오늘 아침에 순두부찌개 끓인 거고 <gasps> 진짜 깨끗하죠. 간식 빼면은. 와, 진짜 어제 대청소했잖아. 원래는 막 앞에 요만큼 치우다가 점점 좀 부엌까지 다 진출해버린 거야. 제가 원래 눈에 보이는 거를 그냥 지나치지 못해. 그냥 보이면 해야 돼. 그게 제 성격인 거야. 응. 아, 제가 신림 살 때는 이렇게까지 안 살았고, 왜냐면 집이 엄청 협소하고 좁아가지고 이불 깔면 공간이 별로 없어. 발 디딜 공간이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별로 청소할 게 없었는데, 하, 나중에 30평대는 안 가려고요. <laughs> 가봤자 최대 24평. 왜냐면 너무 힘들어. 만약에 우리 애기 아들이 이제 태어날 거잖아. 나중에 좀 초등학교 한 고학년 정도 되면 이제 청소를 시키기 시작할 건데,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뭐 30평 형도 괜찮아. 근데 혼자서는 그래서 그거 스팀 청소기랑 청소기를 사야 되는데 <laughs> 맨날 산다고 해놓고 맨날 뭐 사는 줄 알아? 맨날 먹을 거밖에 안 사. 왜냐면 임신해가지고 맨날 그런 아줌마들하고 의사 선생님이 맨날 얘기하는 게 잘 먹어야 된다고 막 그러니까. 그래서 계속 지금 냉장고가 지금 냉동실이랑 냉장실이 꽉꽉 채웠어. 꽉꽉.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그냥 다 채웠어. 그리고 이번에 매트리스 또 30 얼마짜리 거의 한 40만 원 정도 되는데, 그래서 그거를 취소하니까 또 그 정도를 또 시켰어. 막 이것저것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6만 얼마짜리 행거가 또 그건 또 엄청 오래 걸리는 거야. 그리고 무슨 배송비까지 나가고 이러니까. 그래서 그냥 무료 배송인 거 두 개 시키고 오늘 온대요. 그래서 오늘 얘네를 싹 정리를 하고 보여드릴게요.
근데 제가 그 어느 정도 길을 이렇게 터놨잖아. 그래서 그렇게 스트레스는 많이 안 받았어요. 그리고 여기 올려져 있는 애들 다 걸어버리고 다 정리정돈을 완벽하게 할까 해요. 쓰레기도 좀 버릴 거 버리고. 근데 매일 쓰레기 나오잖아. 택배 오고 뭐 뜯고. 그러니까 바로바로 버려도 자질구레한 애들이 이렇게 점점 좀 쌓인단 말이야. 그래서 매일매일 버려도 매일매일 생겨. 오늘도 이제 택배 엄청 많이 오거든요. 그러니까 다 와야 되는 한 열 몇 개 되는데 오늘 한 8개 정도 오는 것 같아. 한 네다섯 개 빼고. 그래가지고 그것도 오면 저는 바로 그냥 집에 먼지를 끌고 오는 게 너무 싫어서 저는 그냥 바로바로 그냥 현관에서 다 물건만 다 빼고 다 바로바로 내다 버려요. 그러면 박스는 진짜 한 10분? 한 30분 만에 없어지더라. 귀신같이. 근데 여기 박스 주우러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. 끌고 다니시는 분도 되게 많이 봤고, 할아버지. 할머니는 못 본 것 같아. 신림에도 할아버지를 많이 봤어. 예전에는 할머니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. 도대체 자식 새끼들은 뭐 하는 거야? 아, 그냥 수급비 받으면서 살면은 그런 거 안 주고 다녀도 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.